새 아침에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 먼저 우리는 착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은 다 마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악한 일은 악한 마음에서 생기고 착한 일은 착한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더러운 마음이 더러운 행동을 낳고 진실한 마음이 진실한 행동을 일으킵니다.
우리에겐 단 한 번의 인생이 주어졌습니다. 사람은 두 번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없습니다. 한 번 나서 한 번 죽는 것은 생명의 철칙입니다. 어떤 이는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인생을 살아가고 어떤 이는 세상 사람의 손가락질을 받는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빛을 향하여 걸어가든지 어둠 속으로 걸어가든지 결국은 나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대리석에 신의 모양을 조각할 수도 있고 악마의 형상을 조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모양을 조각하느냐, 그것은 각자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나의 마음을 옳고 착실하게 갖는 일입니다. 옳고 착한 마음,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보배입니다.
이래 유명한 철학자 칸트는 이 세상에서나 이 세상 밖에서나 무조건 하고 좋은 것은 오직 착한 마음뿐이다. 그 밖에 우리가 좋다고 하는 것은 모두 어떤 조건 하에서 비로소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